안녕하세요, 달래입니다. 제가 최근에 헬로 Bun이라는 책을 출간했는데요. 차세대 자바스크립트 런타임으로 주목받고 있는 Bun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책에 대한 맛보기로 Bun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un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기 전에 먼저 자바스크립트 런타임이 무엇인지 가볍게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자바스크립트 런타임이란 쉽게 말해 자바스크립트로 작성된 프로그램을 실행해주는 소프트웨어를 의미합니다. 가장 흔한 예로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크롬이나 사파리, 파이어폭스, 엣지와 같은 웹브라우저를 들 수 있죠. 웹브라우저는 에이치티엠엘 문서에 스크립트 태그를 통해 삽입된 자바스크립트 코드를 실행하여 웹페이지가 사용자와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자바스크립트 초창기에는 자바스크립트로 작성된 코드는 브라우저를 통해서 클라이언트 층에서만 실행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천구 년 노드 제이에스가 등장하면서 서버 측에서도 자바스크립트 코드를 실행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frontend뿐만 아니라 backend에서도 자바스크립트를 사용할 수 있게 된 것인데요. 노드 제이에스는 씨 플러스 플러스로 개발되었으며 그 이후에 노드 제이에스를 만드신 분이 러스트라는 새로운 언어로 디노라는 또 다른 자바스크립트 runtime을 개발하기도 했죠. Bun은 노드 제이에스와 디노처럼 기본적으로 backend에서 사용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자바스크립트 runtime이며 Zig라는 아직 많은 분들에게 생소할 수도 있는 프로그래밍 언어로 개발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Bun을 컴퓨터에 설치해보고 직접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un의 설치 방법은 Bun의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이렇게 바로 나오는데요. 일단 홈페이지의 주소는 bun 점 에스에이치고요. 여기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리눅스는 이러한 명령어를 사용해서 설치하라고 나와 있고요. 윈도우즈는 이러한 명령어를 사용해서 설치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터미널에 이 명령어를 그대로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행할게요. 네, 그러면 이렇게 Bun이 성공적으로 설치가 되었다고 나오는데요. 이제 bun 마이너스 v라고 쳐보시면 이렇게 설치된 버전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bun만 입력하시면요, Bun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Bun은 손쉽게 프로젝트를 생성할 수 있도록 bin init라는 명령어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제가 bun init라고 입력을 하면요, 이렇게 여러 가지 질문이 나오게 되고요. 답변에 따라서 알맞은 프로젝트가 생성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 좀 귀찮아서 그냥 bun init에 마이너스 y 옵션을 사용할게요. 그러면 현재 폴더명이 패키지 이름으로 사용되고 index ts 파일이 진입 지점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왼쪽 explorer를 보시면 이렇게 index 닷 ts 파일이 생성이 되어 있고요. package 닷 json도 있고요. 그 다음에 타입스크립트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tsconfig 닷 json도 생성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node modules 폴더에 이미 필요한 패키지들이 다 다운로드 받아져 있고요. Git 저장소에 올릴 것을 대비해서 친절하게 여기 git ignore 파일과 readme md 파일도 있죠. Bun의 가장 큰 매력은 타입스크립트로 작성된 프로그램을 자바스크립트로 변환하지 않고 바로 실행할 수 있다는 건데요. 그래서 Bun을 타입스크립트 런타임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 index 닷 ts 파일을 열고 아주 간단한 타입스크립트 프로그램을 작성해 볼게요. 제가 여기 위에다가 메시지라고 하는 변수를 하나 선언할게요. 그래서 const message, 그 다음에 타입스크립트니까 이렇게 타입을 표시하겠습니다. 문자열 타입이에요. 그 다음에 값으로 안녕하세요라고 이렇게 할당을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console log에 메시지를 인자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터미널에서 이 타입스크립트 코드를 바로 Bun으로 실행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Bun이라고 입력하고요. 그 다음에 파일 이름을 넘길게요. index 닷 ts. 그 다음에 실행을 하면요. 이렇게 안녕하세요가 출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이 타입스크립트 코드를 노드 제이에스로 바로 실행하려고 하잖아요. 이렇게요. 그러면은 바로 에러가 발생합니다. 이 노드 제이에스는 이 티에스라는 파일 확장자를 모른다고 해요. 만약에 동일한 작업을 노드 제이에스로 하려면 어떻게 했어야 했을까요? 우선 타입스크립트 코드를 컴파일 했어야겠죠? 즉 tsc command가 필요했을 겁니다. 그래서 npx tx index 닷 티에스를 실행해 볼게요. 그럼 여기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index 닷 제이에스 파일이 생성이 되는데요. 이것을 열어보면 이렇게 타입스크립트 코드가 자바스크립트로 변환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여기 string이라고 하는 문자열 타입 표시가 사라졌고요. 그 다음에 이 이에스식스의 문법인 const라는 키워드가 이렇게 var로 대체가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바스크립트 파일로 변환을 한 후에야 우리가 Node로 이렇게 index 닷 제이에스를 실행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안녕하세요라고 나오죠. 물론 이 두 단계 작업을 한 번으로 줄여주는 티에스노드나 티에스엑스와 같은 개발 도구를 사용할 수도 있는데요. 이 방법은 추가 패키지를 설치해줘야 한다는 나름의 귀찮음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Bun을 사용하면 바로 타입스크립트 코드를 실행할 수 있기 때문에 번거로운 컴파일이나 복잡한 개발 도구 설정이 필요 없어집니다. 따라서 개발 생산성이나 개발자 경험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현재 자바스크립트 생태계에서는 수년에 걸쳐 상당히 고통스러운 모듈 시스템의 전환 작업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모듈을 내보내거나 불러오기 위해서 노드 제이에스를 중심으로 커먼제이에스를 많이 사용했는데요. 최근에는 이에스 식스에서 이에스 모듈이 표준 모듈 시스템으로 채택이 되면서 신규 프로젝트에서는 이에스 모듈을 사용하는 것을 권장하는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엔피엠 패키지 저장소에는 십 년을 훌쩍 넘는 기간 동안 커먼제이에스를 사용한 패키지들이 축적되어 왔고, 그 중에 많은 오픈소스 패키지는 더 이상 업데이트가 되지 않아서 이에스엠으로 언제 전환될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직까지도 모듈을 내보내거나 불러올 때 커먼제이에스를 완전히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인데요. 이에스엠 프로젝트에서 씨제이에스 모듈을 불러오거나 반대로 씨제이에스 프로젝트에서 이에스엠 모듈을 불러올 때 갖가지 해결하기 까다로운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죠. 하지만 Bun은 이렇게 골치 아플 수 있는 커먼제이에스와 이에스 모듈 간의 호환 문제를 런타임 수준에서 깔끔하게 해결해 줍니다. 예를 들어서 인자로 넘어온 메시지를 콘솔에 출력해주는 hello라는 함수를 제가 커먼제이에스 방식으로도 작성해보고 이에스 모듈 방식으로도 한번 작성해 보겠습니다. 우선 hello 씨제이에스라는 파일을 생성할게요. 커먼제이에스에서는 어떻게 모듈을 내보내죠? 이렇게 export 객체를 통해서 내보내죠. 그래서 여기에 제가 hello라는 속성을 이렇게 함수로 할당을 해줄게요. 이 함수는 인자로 이렇게 메시지를 받고요. 그 받은 메시지를 이렇게 console log에 출력을 해줄게요. 씨제이에스 그 다음에 이렇게 메시지라고 해줄게요. 이번에는 요거를 복사해서 hello 엠제이에스를 만들어 볼게요. 반면에 이에스엠에서는 모듈을 어떻게 내보내죠? 맞습니다. 그 export 키워드를 사용하죠. 그 다음에 여기에 function 이름을 명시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씨제이에스가 아니라 이에스엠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index 닷 티에스 파일을 열고 한번 이 두 개의 모듈을 불러와 볼까요? 코드를 지우고요. 우선 이에스엠 방식으로 불러와 볼게요. 그러면 import라는 키워드를 사용해야 되죠. 그 다음에 우리 hello 함수를 불러올 건데요. 어디서요? 우선 우리 커먼제이에스 방식으로 내보낸 이 hello를 한번 불러와 볼게요. 그러면 hello 씨제이에스라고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안에서 이 hello 함수를 호출해 보겠습니다. 인자로 안녕하세요 넘겨볼게요. 그 다음에 터미널에서 제가 한번 index 닷 티에스 파일을 실행해 볼게요. 그러면 cjs 안녕하세요라고 출력되고 있습니다. 즉, 이 hello 함수가 지금 실행이 된 것이죠. 어떤가요? 신기하지 않나요? 이렇게 함수를 내보낼 때는 common js 문법을 사용했는데 함수를 불러올 때는 이렇게 ES 모듈 문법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여기를 이렇게 엠제이에스로 수정하는 것도 되겠죠. 왜냐하면 엠제이에스는 ES 모듈 문법으로 내보내고 있으니까요. 같은 모듈 시스템의 문법으로 불러오는데 문제가 될 이유가 없겠죠. 제가 다시 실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esm 안녕하세요라고 나옵니다. 이번에는 common 제이에스에서 사용하는 require 키워드를 사용해서 불러와 볼까요? 그래서 이렇게 require 키워드를 사용하는데요. 그러면 이렇게 여기 안에 이 hello 씨제이에스를 넘겨야겠죠? 그 다음에 그 결과를 이렇게 hello 변수에 할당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실행을 하고요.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Bun index 닷 티에스. 네, 그러면 이렇게 cjs 안녕하세요가 출력되고 있고요. 이렇게 common js 방식으로 내보내니까요. common js 방식으로 불러오는데 문제가 될 이유가 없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건 이거를 엠제이에스로 바꿔볼게요. 그 다음에 실행을 해보면 역시 잘 실행이 됩니다. 이게 esm 안녕하세요라고 나오죠? 즉, ES 모듈 문법으로 내보낸 함수가 지금 common js 문법으로 불러와지는 거예요. 여기서 한 단계 더 나가면요. 여기를 주석 해제하고 두 가지 모듈 시스템의 문법을 한번 혼용해 볼게요. 즉, 여기는 ES 모듈 문법을 이용해서 불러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름 충돌이 나지 않게 여기를 hello 이에스엠이라고 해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는 hello 씨제이에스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씨제이에스를 불러올게요. 문법이 이렇게 돼야 되죠. 그러면 이제 hello 이에스엠도 한번 호출해 보고요. 그 다음에 hello 씨제이에스도 한번 호출해 보겠습니다. 같은 인자로요. 그 다음에 실행을 해보면요. 어때요? 지금 이렇게 esm 함수도 호출 잘 되고 cjs 함수도 잘 호출되죠? 여기서 더 놀라운 부분은 우리가 파일을 불러올 때 확장자를 명시하지 않으면 Bun이 똑똑하게 알아서 모듈 시스템에 맞는 파일을 선택해서 불러온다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제가 요거를 잠깐 주석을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엠제이에스를 뺄게요. 그 다음에 실행해 보면 이렇게 esm 안녕하세요가 출력되죠. 즉, 우리가 확장자를 명시하지 않았는데 알아서 이 엠제이에스 파일에 있는 이 함수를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반대로 이번에는 여기를 주석하고 여기를 주석 해제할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확장자를 없앨게요. 이제 터미널에서 다시 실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cjs 안녕하세요라고 나옵니다. 즉 확장자를 명시하지 않았는데 알아서 이 cjs 파일에 있는 hello 함수를 사용한 것이죠. 노드 제이에스에서는 엔피엠이 표준 패키지 매니저임에도 불구하고 yarn이나 피엔피엠과 같이 third party 패키지 매니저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패키지 매니저가 사용되는 이유는 아무래도 표준 패키지 매니저인 엔피엠이 여러 가지 부분에서 개발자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해서가 아닐까 싶은데요. 반면에 Bun은 아예 자체적으로 패키지 매니저를 내장하고 있으며 엔피엠이나 yarn과 같은 기존에 많이 사용되던 패키지 매니저랑 호환까지 됩니다. 이것을 제가 보여드리면요. 우선 패키지를 추가하고 싶을 때는요, Bun add 명령어를 사용하면 되는데요. 제가 한번 프로젝트에 React를 설치해 볼게요. 그러면 bun add react라고 하시면 됩니다. 네, 그럼 React가 설치가 됐습니다. 만약에 React를 다시 제거하고 싶으면요, bun remove react라고 하시면 돼요. 네, 그럼 이렇게 React가 제거가 됐고요. 만약에 여기 package 닷 제이슨 파일에 명시되어 있는 모든 패키지를 설치하고 싶다면 bun install 명령어를 사용하면 됩니다. 제가 다시 React를 설치해 볼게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React가 있고요. 이 상태에서 여기 node modules 폴더를 지울게요. 그 다음에 제가 bun install 하면요, 이렇게 타입스크립트도 설치되고 요거죠. 그 다음에 types bun도 설치되고 요거죠. 그 다음에 React도 여기 있죠. 설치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 폴더 다시 지우고 이번에는 엔피엠으로 설치해 볼게요. npm install. 지금 속도 차이가 보이시나요? 아까 전에 Bun으로 설치했을 때는 이렇게 이십육 밀리세컨드가 걸렸는데요. 지금 엔피엠으로 설치하니까 칠백육십칠 밀리세컨드가 걸립니다. 제가 다시 node modules를 지우고 Bun으로 설치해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번엔 이십구 밀리세컨드가 걸리네요. 패키지 관리를 위해 사용하는 명령어가 엔피엠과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큰 이질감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게다가 더 이상 어떤 패키지 매니저를 선택할지 고민할 필요도 없어지고요. 자바스크립트에서는 보통 테스트 코드를 실행할 때 Jest와 같은 별도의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는데요. 다른 프로그램 언어를 보면 런타임에서 테스트 러너를 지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테스트를 작성하고 실행하는 작업은 대부분의 소프트웨어 프로젝트에서 필수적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자바스크립트 런타임도 테스트 실행 기능과 관련 유틸리티를 내장하는 경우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요.
노드 제이에스의 테스트 러너 에이피아이는 버전 이십에서 안정화되었고 Bun도 아예 처음부터 자체 테스트 runner를 내장하여 출시하였습니다. 자, 그럼 제가 Bun으로 한번 테스트를 작성하고 실행해 보겠습니다. 새로운 파일을 만들게요. 그 파일은 hello test 닷 티에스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테스트에 필요한 유틸리티를 불러와야 되는데요. Bun 콜론 테스트 패키지에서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import expect test 그 다음에 spy on이라는 유틸리티를 사용해 볼게요. 어디서 불러오냐면요. Bun 콜론 test. 그 다음에 우리 테스트할 모듈을 불러올게요. import 우리 hello 함수 한번 테스트 해 볼게요. from hello 파일을 불러올게요. 그 다음에 여기 아래서 테스트를 작성할 건데요. 테스트의 이름은 hello라고 할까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테스트 내용을 작성할 건데요. 우리 spy on 함수를 사용해서 콘솔 객체의 로그 함수를 한번 spying 해 볼게요. 이것을 spy라는 변수에 할당하고요. 그 다음에 hello 함수를 한번 호출해 볼게요. 인자로 안녕이라고 해볼까요? 그러면 우리 이 콘솔 객체에 로그 함수에 spy를 붙였으니 이 spy를 통해서 검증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expect spy, 우선 함수가 한 번 호출했는지 검증해 볼까요? 그러면 to have been called times 인자로 일을 넘기면 되고요. 그 다음에 터미널에서 제가 bun test라고 입력하고 실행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테스트가 실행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테스트가 통과하고 있죠. 제가 만약에 여기를 이로 수정을 하고 다시 실행해 보면 이렇게 테스트가 실패할 겁니다. 지금 여기서 실패하고 있죠? 왜냐하면 우리는 두 번 호출될 것을 기대했는데 실제로는 한 번 호출이 되었으니까요. 그럼 여기 일로 바꾸고 검증문 하나 더 추가해 볼까요? 이번에는 to have been called 여기 with라고 해볼게요. 그럼 인자로 뭐가 넘어가야 되죠? 우리 hello 닷 엠제이에스 파일을 다시 열어보면요. 여기 이렇게 console log에 인자로 이렇게 두 개가 넘어가고 있죠. 이에스엠과 메시지요. 그래서 여기다가 esm 그 다음에 우리 메시지가 안녕이었죠. 이렇게 저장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테스트를 다시 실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테스트가 실패하는데요. 어, 네, 지금 여기에 제가 콜론을 안 넣은 것 같아요. 다시 실행해 볼게요. 네, 그럼 이제 테스트가 예상했던 것 같이 통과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테스트가 실행되는데 고작 십 밀리세컨드밖에 안 걸렸네요. 엄청나게 빠르죠?
지금까지 차세대 자바스크립트 런타임으로 주목받고 있는 Bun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컴파일, 테스트, transpiling, bundling을 Bun 하나로 해결할 수 있으니 가히 올인원 런타임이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한 번에 제공하면서 성능도 기존의 다른 런타임을 압도할 수 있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마지막으로 Bun의 등장을 너무 기존 런타임과의 경쟁 구도로 바라보실 필요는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자바스크립트 생태계에 새로운 런타임이 생겼다는 것은 매우 반길 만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노드 제이에스와 Deno, Bun, 그리고 앞으로 등장할 다른 런타임들이 서로 좋은 점을 취하면서 선의의 경쟁을 펼칠 테니까요. 경쟁에서 어떤 런타임이 살아남고 도태되든 자바스크립트 개발자들은 더 나은 개발 환경을 누릴 수 있겠죠. 여러분들도 배워야 할 기술이 하나 더 늘었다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당장 쓰실 일이 없더라도 재미삼아 Bun을 한번 직접 써보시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쓴 책 헬로 Bun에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